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성평등 인권 분과에서 여러분과 함께 활동하게 될 조혜선이라고 합니다. 성평등 인권 분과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세상을 꿈꾸고 계시군요. 저랑 같은 꿈을 꾸고 계신 동료분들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만나뵐 수 있어 너무 반갑고 고맙습니다. 올해 성평등 인권 분과에서는 여성, 성소수자, 이주노동자, 장애인을 비롯해 모두가 온전히 존중받을 수 있는 평등 사회를 위한 정책 제안과 기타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교육을 준비하기에 앞서 청년청을 통해 여러분들의 청정넷 활동에 대한 기대와 희망 활동 내용을 공유받았습니다. 해결하고 싶은 문제와 기획 방향이 매우 뚜렷한 분들도 계셨지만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먼저 저는 두 개의 큰 활동 유형에 대해 설명드리고 매년 상황은 조금씩 달라졌지만 지난 2년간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를 간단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올해 청정넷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신지 머릿속으로 좀 더 선명히 그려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청년정책 네트워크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당사자들이 직접 정책을 제안할 수 있는 서울시 거버넌스 플랫폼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활동으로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이 정책 제안이죠. 2018년에는 서울청년의회, 2019년에는 서울청년시민회의라는 이름으로 열렸고 여기서 참여자들이 제안한 정책이 그 다음 해 실제로 집행되는 감동스러운 순간도 있었답니다. 하지만 열정이 넘치는 우리는 바꾸고 싶은 게 참 많아요. 그쵸? 그래서 어떤 분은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사실 그게 서울시가 아니라 국회에서 법을 바꾸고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일 때가 있어요. 그럴 경우 직접적으로 저희가 당장 해결을 할 수는 없겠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학술적인 청년학회, 청년 주간에 펼쳐지는 홍보부스, 버스킹, 공연, 공론장 등이 있습니다. 큰 두 갈래에 대해 설명드렸으니 이제 청정넷의 지난 2018년과 2019년 활동을 간략히 보여드릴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청정넷이 발전해 오면서 매년 참여자의 수와 그 규모, 분과 구성, 권한 등 상황이 조금씩 변했다는 거예요. 올해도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코로나19라는 아무도 예견하지 못했던 변수가 있었고 많은 부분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과거의 방식을 똑같이 답습할 수 없겠지만 굵은 줄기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함께 올해 활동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2018년에 처음 청정넷을 만났는데요. 이때는 올해의 성평등 인권 분과에 해당하는 분과가 성평등 분과, 장애인 분과, 다양성 분과 이렇게 총 3개가 있었습니다. 이 세 분과는 2018년 당시 참여자분들의 관심 분야를 조사한 내용에 기초해 구성됐습니다. 성평등 분과와 장애인 분과는 직관적이지만 다양성 분과는 좀 새롭죠? 제가 다양성 분과였는데요. 저희 분과는 가치 지향적으로 뭉쳤고 그러다 보니 다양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존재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정책 제안보다는 프로젝트형으로 논의를 풀어냈는데요. 그래서 다른 두 분과의 정책 제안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서울청년의회에서 성평등 분과와 장애인 분과는 각각 여성 안전과 장애인 이동권을 중심으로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성평등 분과의 내용은 여성 안심시설 개선 및 도시 인프라 구축, 성별 불평등 인식 개선 및 실천을 위한 시민교육 홍보 확대, 성평등 도시 시민 토대 구축을 위한 성평등 공동체 활성화, 불법 촬영 근절 및 성평등 도시 실현을 위한 대책반 운영을 포함했고요. 장애인 분과는 장애인 승객 버스 승차 대기 정보 제공 시스템 도입, 저상버스 배차 체계 개선, 버스기사 대상 장애인 응대 저상버스 설비 사용 관련 교육 강화를 제안했습니다. 계속해서 정책 제안 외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린 다양성 분과의 참여형 전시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전시는 가벽을 세워 만든 방에 다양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키워드와 함께 못을 설치했는데요. 참여자들은 실을 이용해 키워드를 연결하며 다양성을 시각화하는 공동의 작업에 함께했습니다. 이외에도 박람회, 전시, 토크 등이 열렸는데 성평등 분과에서는 여성에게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이미지의 불합리성을 폭로하는 조용해, 네 몸 아니야 라는 전시와 버스킹 형식의 스탠딩 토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좀 더 학술적인 성격의 청년 학회에서는 청년 정책의 정상성과 다양성에 대한 컨퍼런스를 열었고 오픈 세미나 형식으로는 시각장애인 정보 접근권, 비진학 청년 지원, 지역 격차 해소 등의 내용이 다뤄졌습니다. 2018년의 활동 설명을 마치기 전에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지금까지는 분과별로의 활동을 설명드렸는데 정책 제안이 딱 분과별로만 진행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2018년에는 앞에 말씀드린 세 분과를 포함해 5개 분과가 모여 공존도시 프로젝트 분과를 특별히 구성했어요. 그래서 서울을 위한 4개년 프로젝트라는 걸 제안했습니다. 이게 뭘까 궁금하시죠?
공존도시 분과라는 이름이 말하듯이 어떻게 세대의 구분과 갈등을 넘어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한 프로젝트입니다. 공존도시 분과는 먼저 서울 청년층 대상으로 차별 및 가치관 충돌 경험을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응답자 중 92%는 한국 사회는 나이, 위계, 서열 등을 중시하고 권위적이다 라고 응답했고, 세대 공존을 위해 주요한 가치로는 다양성, 성평등, 인권 등을 꼽았습니다. 공존도시 분과에서는 이러한 데이터에 기반해 탈권위와 다양성 존중을 위한 시민참여 캠페인 추진, 서울시 각종 위원회의 청년위원 15% 목표제 도입, 서울 공존주간 개최를 제안했습니다. 여러 분과가 힘을 합쳐 준비한 정책 제안도 흥미롭지 않나요? 자, 그러면 2019년으로 넘어가 볼까요? 2019년에는 청정넷에 청년 자율예산 편성 권한이 부여되었고, 이와 함께 참여자 수도 4배에서 5배 정도로 크게 늘었어요. 그래서 분과마다 여러 소주제를 두어 논의의 폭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평등 다양성 분과에서는 성평등, 장애인, 비장애인 간의 평등, 소수자 혐오 금지, 고용에서의 평등, 평가당하지 않는 사회, 법 앞의 평등, 가족 구성권 다양성 보장, 가치관 다양성 보장, 이렇게 총 8가지의 소모임이 꾸려졌습니다. 2019년에는 정책 제안 과정을 해커톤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 무박 2일로 서울시립대에 모여 정책 페이퍼를 작성하는 방식이었는데, 이를 통해 평등 다양성 분과는 8개의 소모임에서 총 10개의 정책을 제출했습니다. 이 10개의 제안서에는 크게 이동권과 성평등, 난민, 이주민, 다문화 차별 금지 등에 대한 내용이 담겼는데요. 제안된 정책은 서울시의 담당 실국과의 간담회, 그리고 서울시의회의 심의 및 통과를 거쳐 그 다음에 서울시 정책으로 반영됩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항상 우리 뜻대로만 되지 않지만 민간의 협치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젝트로 넘어가 볼게요. 가장 먼저 소개드릴 프로젝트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7대 제안입니다. 2018년에 공존분과가 구성되었듯이 2019년에도 여러 분과가 함께 뭉쳤고, 이 협업의 결실은 정책 제안이 공식적으로 발표되기도 한 제3회 시민회의 자리에서 낭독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평등 다양성 분과는 도시 주거 분과와는 가족 구성권에 대한 공론장을, 민주주의 분과와 교육 분과와는 혐오 표현 규제에 대한 공론장을 제안했습니다. 다른 프로젝트로는 각 분과의 제안 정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정책 제안 홍보 마켓이라는 전시도 열었고요. 신촌 거리에서 열린 2019년 서울 청년 주간 중에는 부스 운영, 오픈마이크, 설문조사, 캠페인 등을 진행했습니다.
이외에도 앞서 7대 제안에서 약속한 가족 구성권 포럼이 열렸고, 전체 청정넷 차원에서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공론장 문화를 위해 약속문을 만드는 약속문 TF를 구성했답니다. 여러분들도 1차 교육 후 읽고 동의해 주셨던 약속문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성평등 인권 분과인 만큼 한번 다시 읽어봐요. 마지막으로 서울시의 관련 정책을 소개해드릴게요. 앞서 과거 활동을 통해 살펴본 내용들 외에도 정책이 고민되실 때는 서울 위키를 둘러보시면 좀 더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성평등, 장애, 인권 등 현재 서울시에서 시행 중인 관련 정책들에 대한 내용을 키워드 검색으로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해시태그로 앞에서 설명했던 다양한 이슈들에 대한 시야와 지식을 넓히실 수 있을 겁니다. 벌써 영상이 막바지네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내용을 훑은 것 같은데 올해 청정넷에서 활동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코로나19라는 커다란 이슈가 있어서 많은 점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전과 다른 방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평등과 존중의 문화를 지켜가면서 효과적인 숙의와 공론의 장을 열어가려고 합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청정넷인 만큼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꼭 알려주세요. 함께 만들어가요. 우리는 결코 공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